한마음선원 전국 지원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 대행 스님의 법향을 되새겼습니다. 이천 년 이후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만든 자리라고 하는데 내년부터는 매년 시월 셋째 주 일요일 전국 청년연합법회를 정기적으로 봉행할 계획입니다. 남동우 기자입니다.
한마음선원 전국 지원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한마음선원은 십구 일 안양본원에서 전국청년연합법회를 봉행했습니다. 지난 이천 년 이후 모임을 중단하다 십사 년 만에 다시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. 법회에는 부산, 광주, 제주 등 전국 십오 개 지원 청년회원 오백여 명과 전국 지원장 스님을 비롯해 이천여 사부대중이 참석했습니다. 헌화, 영상법문, 청년의 발자취 영상 등의 순으로 진행된 법회에서 한 청년 회원이 대행 스님에게 보내는 편지를 낭독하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.
이제는 먼 발치에서도 스님을 뵐 수 없지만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, 반드시 찾고자 하는 그 마음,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합니다.
한마음선원 청년회는 천구백팔십 년 칠월 창립한 뒤 국내 사찰 최대 규모의 청년회로 발돋움했습니다.
또 여러분들이 같이 걸어갈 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우리, 우리들이 가라, 가야 할 공부길이고.
매년 부처님 오신 날에 열리는 연등회에 연등을 출품하며 뛰어난 성적을 거둬 규모와 결집력을 자랑했습니다.
요즘 이제 큰 스님이 안 계신 요즘 때 저희 청년들도 열심히 정진하고 있고 열심히 마음 공부, 마음 내서 공부하고 있고 하는 모습들을 저희들이 또 다시 한번 뭉쳐서 저희들끼리 또 다시 한번 발심하는 계기가 되기 위해서.
내년부터는 매년 시월 셋째 주 일요일 전국청년연합법회를 봉행할 계획입니다. 법회 뒤 청년 회원들은 각 조별로 모이는 담선법회를 통해 지원의 상황과 개인의 고민을 공유하고 소통했습니다. 이어 대행 스님이 주석했던 서산정을 참배하고 스님의 법향을 마음 깊이 되새겼습니다. BTN뉴스 남동우입니다.